안녕하세요. 정직, 정확, 신속한 서비스를 약속드리는 컴퓨터 수리 전문 준컴퓨터입니다. 저희 준컴퓨터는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주 슬래시 야간 상시 대기 중이니 컴퓨터가 고장나셨다면 부담없이 준컴퓨터로 문의주세요. 오늘은 고객님이 컴퓨터 사용 중 간헐적으로 on off가 반복되고 다시 재부팅을 시도하면 바탕화면에 정상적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무한부팅 현상을 겪고 계시다 해서 컴퓨터 수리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on off 반복의 주 원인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한 포스팅을 써보려고 합니다. 컴퓨터의 간헐적 on off 원인은 다양하게 일어납니다. 소프트웨어나 프로그램의 충돌으로도 하드웨어 문제로도 전원이 꺼지고는 하는데요. 소프트웨어나 프로그램 충돌의 문제는 대부분 재부팅이나 프로그램 삭제로 인해 해결되는 문제이지만 하드웨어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기의 불량, 고장이 태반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교체로 넘어가야 하죠. 물론 수리가 가능한 하드웨어도 존재하긴 합니다. 먼저 문제가 된 하드웨어를 말씀드리자면 고객님의 전원 on off 현상의 원인은 전원 공급 장치의 고장이었습니다. 전압이 충분치 못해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질 못했고 프리징 현상이나 무한부팅 현상 같은 것들이 나온 거죠. 무한부팅 현상이 뭐예요? 컴퓨터 부팅 과정, 켜지는 과정에서 바탕화면에 들어가지 못하고 끝없이 반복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켜지는 듯 하다가 다시 꺼지고 또 데스크탑 혼자서 전원이 켜지는 증상을 무한부팅 현상이라고 합니다. 무한부팅의 원인은 너무 폭넓기 때문에 찾는 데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운영체제 오류, 바이러스, 소프트웨어 충돌, 하드웨어 충돌 등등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찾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작업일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나 운영체제의 경우에는 안전 모드로 부팅하고 시스템 복구 옵션을 이용할 수 있으나 이 경우에도 고쳐지지 않는 경우라면 하드웨어를 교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번에 원인이 되었던 전원 공급 장치는 무슨 역할을 할까요? 전자기기에는 전기가 필수입니다. 그 전기를 각 부품에 알맞는 전압으로 변환하고 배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편하게 그냥 변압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메인보드에서 다른 하드웨어와 서로 같이 연계를 하는 각 하드웨어들과는 달리 전원 공급 장치는 독립적인 부품으로 취급합니다. 파일을 읽는 것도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기만 공급해주는 부품이기 때문이죠.
이번 고객님의 데스크탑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Classic 투 육백 더블유 플러스 십이 브이 Single 팔십오 플러스 사인 으로 교체했으며 아래는 이 제품의 정보입니다. 일반적인 피씨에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닉스 사의 컴퓨터 파워죠. 안정성 면에서도 괜찮고 효율성 면에서도 준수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애용합니다. 가격도 만족스럽죠. 전원 공급 장치를 교체 후 전원을 켜보았습니다. 아직은 잘 켜지고 있지만 다른 하드웨어 쪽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고객님께 자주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이나 게임을 이용 후 데스크탑이 경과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성능 그래프를 보아도 이상은 없었고 안정적으로 컴퓨터가 잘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 만족하시네요. 아주 다행입니다. 이렇게 컴퓨터 수리가 끝났습니다. 컴퓨터 수리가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 준컴퓨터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만족을 최선으로 합니다. 정직 정확 신속함을 약속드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당일 방문 가능 이십 분 내 도착. 컴퓨터 고장은 일팔칠칠 팔육육구 로 문의주세요.